자, 동패고등학교 2학년 수행평가 5번, 6번, 프린트 5번, 6번. 자, 직독직해 할게요. 자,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는 용인되어진 관점이 우리가 태양을 도는 행성에 사는 거주자일 뿐이라는 것을 이해하게 되는 관점으로 자, 바뀌었을 때 하나의 잘 알려진 변화는 발생했다. 태양계의 관점을 이해했던 각각의 사람이 있어서 그 다음 사람이 그렇게 하는 것은 더 쉬워졌다. 자, 그러므로 그것은, 즉 앞문장이죠. 세상이 인간의 경제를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개념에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태양 중심으로 지구가 돌아간다는 그런 개념, 그리고 바뀌었지 그런 개념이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이제 경제를 중심으로 세상이 돌아간다. 하지만 그것이 바뀌는 게 뒤에 나오죠. 자, 이것은 <clears throat> 경제가 모든 살아있는 것을 연결하는 물질적 흐름의 더 큰 체계들 중 일부라는 관점에 의해 천천히 대체되어지고 있다. This perspective, 이러한 관점이 자, into place, 바뀌면, 자, 바뀌어서 자리를 잡으면 경제적인 안녕이 생태적인 건강의 요인들을 책임지고 그에 반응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은 분명해질 것이다. 따라서 경제가 중심이 아니라, 즉 경제를 먼저 해결하면 나머지 부분들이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경제라는 것은 일부로서 다른 더 큰 흐름의 어떤 생태계적인 어떤 건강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응하고 책임지는 어떤 그러한 것을 필요로 선행이 돼야지 경제가 돌아간다. 뭐 이런 얘기야. 자, 불행히도 우리는 변화를 이끌어내는데 한두 세기가 이끌어낼 만한 자, 한두 세기가 없다. 그래서 한두 세기의 시간이 없다.
자, 오래되고 그리고 낡은, 오래된 관점, 낡은 관점의 본질을 명확하게 하고, 이것은 오래된 관점, 이것은 낡은 새로운 관점. 자, 이러한 것을 구분을 분명히 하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자, 발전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협동할 수 있는 그런 행동을 밝힘으로써 우리는 변화를 가속화시키는 것을 도울 수 있다. 자, 프린트 6번이죠. 자, 최초의 인간은 아마도 생존이 옷 없이 가능했던 열대 지역에서 진화했을 것이다. 자, 인간들은 밝은 피부가 타는 듯한 태양의 광선에 대해 거의 보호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매우 어두운 피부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 사람들이 세상의 다른 지역으로 퍼져나갔는지 아니면 대신에 사람들이 다양한 세상의 지역들에 독립적으로 발생하였는지에 대한 논쟁이 있다. 자, 그 경우가 어떤 것이든, 즉 어떤 경우이든, 즉 다시 말하면 뭐야? 다른 지역들로 퍼져나갔든 아니면 각각의 지역에서 독립적으로 그 검은 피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생겨났든, 자, 언젠가는 그들이 아프리카에서 결국 자, 대부분의 세상의 대부분의 지역들로 퍼져나갈 수 있는 것이 있는 퍼져나갈 수 있다고 여겨진다. 자, 이것은 아마도 그들의 신체적인 특성이 변화했기 때문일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퍼져나가게 된다는 얘기죠. 신체적 특성 때문에. For instance, 예를 들어 초기 인간은 아무도 직립보행하지 자, 않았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그 능력을, 다시 말하면 직립보행하는 능력이죠. 그것들을 자, 키웠을 때, 자, 그들은 자, 효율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아마도 도구 제작에 대한 그들의 발달이었을 것이다.
자, 도구들로 그들은 다른 동물들을 사냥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들은 그들의 저에너지 채식 식단이 자, 제공하는 것보다 더 많은 단백질과 지방을 consume, 소비할 수 있었다. 자, 그들의 아기들 뿐만 아니라 그들의 뇌도, 아, 그들의 신체뿐만 아니라 그들의 뇌도 더 많은 에너지로 변화되었을 것이다. 뇌는 성장하기 위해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들의 식단이 확장되어지면서 그들, 즉 인류들은 신체적으로 그다음에 지적으로 그들의 영역을 확장할 수 있었다.